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동로컬푸드TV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부사의 계절이 다가왔습니다. 그죠? 참 여러분 먼저 혹시 영상 보시고 구매하실 분들은 제가 영상 제목 옆에 전화번호를 남겨 드릴 테니까요. 되도록이면은 전화하지 마시고 문자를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가격표를 보내드립니다. 제가 전화를 받고 있으면 일을 못해서 그렇습니다. 자, 사과 사이즈는 2번부터 8번, 물론 이제 크기에 따라서 분류를 했습니다. 2번부터 8번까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가정용 흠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먼저 보시죠. 여기는 가정용 흠가 상품 1번입니다. 이런 거는 이제 2번 사이즈 됩니다. 2번 크기, 2번 크기. 그 다음에 이런 게 3번 크기고요. 여기는 지금 큰 거밖에 없는데, 오, 여기는, 네, 요런 게 4번 크기 정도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보시기에 2번 크기, 3번 크기, 4번 크기입니다. 상품 1번은 2, 3, 4번 크기 혼합입니다. 그래서 10kg 기준으로 하면은 25개에서 30개 들어가고요. 요거는 상품 2번 가정용 흠가입니다. 자, 흠이 그렇게 많아 보이지 않죠? 흠이 많아 보이지 않습니다. 요런 게 이제 흠이 있겠죠? 네. 이런 건 이렇게 생겨서 흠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상품 2번입니다. 상품 2번. 요거는 5번, 6번 사이즈 혼합입니다. 요게 5번 사이즈 되겠고요. 요런 게 6번 사이즈 되겠어요. 5번, 6번 혼합입니다. 요거는 10kg 담으면은 40개 플러스 마이너스 됩니다. 그리고 다음에 여기 보시죠. 요거는 상품 3번인데요. 요거는 7번 사이즈, 8번 사이즈 혼합입니다. 7, 8번 사이즈 혼합이에요. 요것도 마찬가지 가정용 흠가입니다. 흠이 그렇게 많지 않죠. 흔히들 보통 마른 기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좀 더 사과를 싸게 드실 분들, 여기 이제 3등급 보통품인데 보통품을 하시는 분들은 품질을 따지면 안 돼요. 자, 이렇습니다. 여기 갈라졌고요. 또 이렇고요.
또 이렇습니다. 또 이렇습니다. 자, 요거는 대중소 2번 사이즈부터 8번 사이즈까지 다 혼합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저는 이제 개중에 좀 깎아 드실 만한 것들, 좀 굵은 사과들로 있는 거 선택했는데요. 물론 장거만 담아 드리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 10kg 같으면 밑에는 좀 장거, 위는 굵은 거, 그렇게 좀 배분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보통품 3등급인데 보통 이제 갈아 드실 분들, 잼용 하실 분들, 식당에 쓰실 분들, 좀 더 싸게 하실 분들 요거 하시면 되고요. 제가 지금까지 이제 가격을 말씀드리지 않는데 가격은 고정가가 아니에요. 그래서 1번 이 영상에서 가격을 말해 놓으면은 지난 영상 보시고 사과 가격이 그때는 얼마인데 지금은 가격이 왜 이렇습니까? 하고 의문을 제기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전화번호에 문자 주시면 제가 가격표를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은 그런 거는 한 번쯤 감안하셔야 합니다. 고정가가 아니기 때문에 변동가격입니다. 변동가여서 사과가 입고될 때마다 가격이 다르니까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좀 양해를 해 주셔야 되고요. 자, 지금부터는 이제 정품인데 요게 3번 사이즈입니다. 뭐 2번 사이즈도 이렇게 가끔 섞여 있는데 요게 요런 게 이제 3번 사이즈인데 이게 제수용, 명절용 선물 세트로 나가는 3번 사이즈예요. 그 밑에 이제 4번, 5번, 6번 쭉 있습니다. 있는데 주로 7, 8번은 안 하고요. 3번, 4번, 또 5번, 6번 사이즈 있으니까 감안하시면 돼요. 요거 3번 사이즈 요런 거는 담으면은 10kg 담으면 25개, 24개 아니면 25개 들어갑니다. 5번 사이즈는 36개, 30개 후반, 30개 후반 들어갑니다. 36개 들어가고요. 6번 사이즈가 40개 플러스 마이너스 40개 조금 넘게 돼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여기 생강, 요 생강 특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로 씻은 건 아니고요. 에어로 흙을 털 수 있을 만큼 다 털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생강 특품. 그리고 생강도 고정가가 아니고 변동 가격이기 때문에 문자 주시면 제가 가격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부사 사과 랜덤으로 하나 깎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왕이면 좀 굵은 거. 부사는 아직 신선합니다. 시원하게 해서 먹으면은 이거 지금 과즙 나오는 거 보십시오.
흠이 많지 않으니까요. 갈아 드실 분들, 그 다음에 뭐 잼용 뭐 하실 분들은 3등급 보통품 하시면 되고요. 가정용은 상품 1번, 2번, 3번 하시는데 상품 1번은 대, 상품 2번은 중, 상품 3은 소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수분량 많고요. 냉장고에 있던 거 금방 나온 거라서 시원하고 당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같은 이제 상품 1번, 상품 2번, 상품 3인데도 가격 경쟁력 때문에요. 한 중상 가격 정도 되는 겁니다. 이 사과는 이거보다 같은 상품 가정용 흠과라도 색깔도 좋고 더 좋으면은 단가가 당연히 높이 올라가겠죠. 그러면은 저는 이제 가격 경쟁력이 없으니까 중상 정도 되는 가격을 파는 겁니다. 이거보다 색깔 좋고 모양 좋고 당도도 더 뛰어나다 그러면은 가격이 더 상승하게 됩니다. 아삭하고 부사 특유의 맛이 납니다. 부사사과는 장기간 보관해도 됩니다. 보통 한 3달 정도 비닐봉지에 몇 개씩 싸서 뭐 김치냉장고나, 참고로 저는 이제 저온 저장고 온도가 마이너스 3도예요. 보통 1도, 0도 이렇게 맞춰서 하는데 수분만 뺏기지 않으면은 오래 갑니다. 그리고 지금 11월 달 이럴 때 가을 부사 수확한 거는 내년 4월달, 5월달 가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보관할 때 스마트 처리하니까 오래 가긴 가는데요. 가정에서도 부사사과는 수분만 안 날아가면은 퍼석해지지 않고 몇 달 두고 두고 드실 수 있습니다.
상품 1번도 10kg 담을 때 아래층은 4번 크기, 아래층은 4번 크기가 아까 있었는데 아래층에는 이렇게 4번 크기 넣고요. 위층에는 4번 크기 넣으면 첫 번째 칸에는 한 15개, 14개 들어가고요. 이런 거 넣으면은 10가, 11가 들어가거든요. 2단에는 이렇게 배분을 해서 이렇게 굵은 것만 보내드리지 않고, 요거는 거의 뭐 크기가 비슷해서요. 그러나 아래 위 1단, 2단이 거의 비슷하고 요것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상품 1번은 아랫단에는 2, 3, 4번 혼합이기 때문에 아랫단은 한 14개, 15개, 윗단은 10개, 11개, 12개, 13개 정도 들어가고요. 요것도 마찬가지 이 보통품도 대중소 막 섞여 있기 때문에 2번부터 8번 사이즈 섞여 있는데 작은 것만 보내드릴 수도 없고 이렇게 큰 것만 보내드릴 수도 없고, 그래서 적당하게 큰 거 작은 거 혼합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과 좀 싸게 드실 분들은 요거 보통품 3등급 드시고요. 이제 선물하실 분들은 이제 이런 거 정품, 특품 3번, 특품 2번도 있습니다. 특품 2번, 3번, 4번 이런 거 선물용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요거 다 갖다 놓을 수 없어 가지고 샘플로 보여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사과 구매하실 분들 문자 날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요거 이게 안동 백진주 쌀인데요. 지난번 어디 방송에서 나왔답니다. 쌀 품평회에서 1등을 했답니다. 이 안동 백진주 쌀이 찰지고 윤기나는 쌀입니다. 왜 백진주나 백진주처럼 하얗고 다른 일반 쌀보다가 나달이 작아요. 그래서 백진주 쌀 찰지고 윤기나고, 그래서 다른 쌀과 밥할 때 물을 약간 좀 적게 부어야 돼요. 너무 많이 부으면은 떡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백진주 쌀 드신 분들은, 안동 백진주 쌀 드신 분들은 다른 쌀 못 먹는다고 합니다. 그만큼 쌀에 단맛이 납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